Welcome 에이아이 철거. 에이아이 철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금천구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넓은 거실과 주방이 매력적인 아파트예요. 철거는 끝이 났고 방통을 하기 전 잔업들이 남아 있습니다. 팀장님들은 일하기 전 잠시 대기 중입니다. 새롭게 바닥에 난방 배관을 설치하기 위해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난방은 철거 작업을 해야 한답니다. 육공을 사용해 바닥을 꼼꼼하게 철거하고 있습니다. 전체 바닥을 철거해야 하다 보니 폐기물이 많이 나와서 폐기물은 바로바로 치워주는 작업을 했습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철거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입구 양측 방도 철거 작업을 했답니다. 약 삼십 평대 아파트이다 보니 바닥 전체를 철거하는 작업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철저한 계획과 팀원들의 끈기 있는 노력 덕분에 결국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철거 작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방통하기 위해 꼼꼼하게 청소는 필수죠. 기존 분배기는 사용하신다고 하셔서 이전에 연결되어 있던 배관은 다 잘라내고 다시 설치를 해주었습니다. 거실, 방, 주방 모든 곳에 난방 배관을 설치해야 하니 필요한 자재들을 옮겨 주었고요. 그 다음은 바닥에 비닐을 깔아주는 작업을 했는데요. 양생도 잘 되고 물이 안 새게 해주는 역할을 해준답니다. 꼼꼼하게 테이핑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아이소핑크를 깔아주고 와이어 메쉬를 설치했습니다. 거실을 비롯한 각 방들, 주방도 동일한 작업을 진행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난방배관 연결 시작! 입구 오른쪽 방부터 연결을 시작했습니다. 안방도 꼼꼼하게 연결을 해주고요. 주방과 거실도 난방배관 연결을 해주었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다 연결이 되었어요. 난방배관 설치가 잘 되었죠? 아주 완벽합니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다음날 방바닥 통미장, 일명 방통을 하기 전 차광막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차광막을 설치하는 이유는 습기 차단과 단열을 위해 설치되며 미장층의 균열 방지와 시공의 품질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레미콘이 들어와 작업을 해야 해서 주차 자리를 확보해 드렸습니다. 아주 뿌듯했어요. 아파트 칠 층 위치에서 방통 작업을 해야 하다 보니 유압호스를 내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미콘 차도 왔고요. 본격적으로 안방부터 방통 작업 시작! 꼼꼼하게 몰타를 뿌리고 있습니다. 거실에도 가득가득 뿌려줍니다. 방과 거실, 주방까지 이르러 작업을 마치고 꼼꼼하게 수평을 잡고 있습니다. 반장님께서 방통 예술작품 만드시는 중. 레미콘 차는 작업을 마쳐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잘가. 거실 안쪽부터 수평을 잡고 복도까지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일 차 방통 작업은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이제 굳을 때까지 두 시간 정도를 기다려 주어야 합니다. 두 시간이 흘렀을까요? 한 번 더 바닥을 평평하게 해주는 작업을 하고요. 또 두 시간 정도가 경과한 후 몰탈이 어느 정도 굳기 시작하면 그 시점에 맞춰 바닥 표면을 다시 한번 정밀하게 다듬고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과정은 최종 바닥 마감의 품질을 좌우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반장님의 꼼꼼하고 숙련된 손길이 바닥을 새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짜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이제 이, 삼 일 동안 양생시키면 끝이랍니다. 방통 문제없다. 에이아이 철거에게 맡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